이번 영상에서는 생산 작업 지시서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위치는 생산 외주 탭의 생산 관리에 있는데요. 생산 작업 지시서 메뉴는 생산할 물품의 지시사항을 입력하는 메뉴로 입력된 데이터는 생산 입출고 입력 메뉴와 연동되어 생산 작업 지시서에 입력된 내용을 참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입력하기 위해 먼저 일자를 입력하는데요. 직접 입력하거나 물음표 버튼을 클릭해 적용할 수 있고, 기능 모음의 기간 입력 설정을 사용으로 설정해 긴 기간으로 입력하거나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주서 넘버는 거래처로부터 주문받은 제품 및 반제품을 생산할 때 코드 도움받아 수주서 번호를 적용하여 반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주서 참조 시 수주서에 입력된 자산 중 제품과 반제품만 반영이 되고 제품과 반제품을 제외한 다른 자산은 생산 작업 지시서에서 반영되지 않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주서를 적용하지 않고 직접 입력하는 경우에는 바로 지시일과 완료 예정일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생산 지시 넘버가 자동으로 부여되고 거래처명은 직접 입력하거나 코드 도움 받아 반영합니다. 지시사항은 먼저 기능 모음의 지시사항 등록에서 지시사항 코드를 등록하고 코드 도움 받아 반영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자산 구분에서는 제품과 반제품 중 생산을 지시하는 자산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품목 코드는 직접 입력하거나 코드 도움받아 적용하고 지시 수량까지 입력합니다. 그리고 기계명 코드는 상단 툴바에 기계 등록을 먼저 등록해 놓은 경우에 코드 도움받아 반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생산 작업 지시서에서 기계명을 입력하고 생산 입출고 입력에 생산 입고 입력 탭에서 기계명이 입력된 생산 작업 지시건을 참조해 적용했을 때 기계별 생산 현황에서 기계별 생산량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생산 작업 지시서 입력 시 부서 사원과 프로젝트, 그리고 입고 창고를 관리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코드 도움받아 적용하면 되는데요. 이때 입고 창고는 품목 등록에서 입출고 창고가 등록되어 있다면 자동 반영됩니다. 비고는 영영을 입력하여 직접 입력하거나 기능 모음의 비고 등록으로 등록한 비고 코드를 코드 도움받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산 작업 지시서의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생산 입출고 입력 메뉴의 자재 출고 입력과 생산 입고 입력에서 생산 작업 지시 번호를 참조해 입력합니다. 두 탭에서 모두 참조가 되었다면 완료 여부의 여로 자동으로 변경이 되지만 생산량의 일부 수량만 입력되는 경우에는 생산 작업 지시서의 완료 여부가 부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생산 작업 지시서 처리 현황 메뉴에서는 생산 작업 지시서의 생산 지시된 수량, 생산 입출고 입력에서 생산된 수량, 그리고 미처리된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생산 작업 지시서 메뉴로 넘어와 툴바의 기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는 복사 또는 이동할 생산 작업 지시건을 선택하고 복사 대상 일자를 입력하여 복사 또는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현 재고 버튼은 선택된 품목에 대해서 창고별, 프로젝트별로 재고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생산 작업 지시서 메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